욥기 23장 이제 엘리바스에 대한 이제 욥의 대답입니다. 이제 일곱 번째 욥이 친구들한테 대답하는 건데, 야, 이 상당한 이제 이 작가가, 이 저자가 상당한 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욥이 내 믿음이 지금 이 내 모습은 뭐라 해요? 아직 금이 되지 않았어. 이제
단련시켜서
그러니까
금으로 나오게끔 만드신다고요?
사람들은 금은 좋아하지만 금강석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없잖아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러자 욥이 대답했습니다. 오늘까지도 내 쓰라린 원망은 계속되는구나.
아,
내가 당한 일이 너무 심해서 신음소리도 나오지 않는구나.
아,
오, 내가 그분을 어디서 찾을지 알 수만 있다면, 내가 그분의 거처에 갈 수만 있다면, 내가 그분 앞에서 내 사정을 내려놓고 내 입을 할 말로 채웠을 텐데, 그분이 내게 뭐라고 대답하실지 알고 그분이 내게 하시는 말씀을 곰곰이 생각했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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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서 이제 욥이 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내가 참 힘들고 하나님 응답이 안 주시네. 이제 그렇게 토로하는 겁니다.
그분이 엄청난 힘으로 나를 반대하실까? 아닐세. 그분은 오히려 귀를 기울여 주실 걸세.
자, 아까 엘리바스는 뭐예요? 지금 이제 욥이 나쁜 일을 했기 때문에,
네.
조건부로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예, 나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 안 들어준다. 이제 이런 이야기죠. 예, 예, <laughs> 예, 예.
뭐뭘 버리고 뭐뭘 하면 해준다. 뭐 이런 이야기였는데. 정직한 사람이라면 그곳에서 그분과 변론할 수 있을 것이네. 그리고 나의 심판자로부터 영원히 구원을 받을 것이네.
음,
그러나 내가 앞으로 가도 그분이 계시지 않고 뒤로 가도 그분을 찾을 수 없구나.
음,
그분이 왼쪽에서 일하고 계실 때에 그분을 뵙지 못하고 그분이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니 도무지 만나 뵐 수 없구나.
아,
그러나 그분은 내가 가는 길을 아시는데 그분이 나를 시험하시고 나면 내가 금같이 나올 것이다.
음, 어. 자, 이게 개역개정에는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제 그랬던 그런 그 번역이죠.
네.
네.
내 발이 그분의 발자취를 딛고 옆길로 새지 않았으면 그분의 길을 지켰다네. 나는 그분의 입술의 계명을 떠나지 않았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꼭 필요한 양식보다 귀하게 여겼네.
지금 엘리바스는 이제 그렇게 안 했다고 하는데, 자, 이 사람은 그렇게 했다는데, 이제 그러니까 이 성경을 뭡니까?
네.
성경을 종교적으로 읽는 사람이 있고요.
네.
진짜 마음으로 읽는 사람이 있는데, 아마 욥은 종교적으로 읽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엘리바스의 눈에는 이제 그렇게 보인 것 같아요.
그러나 그분이 정하신 뜻이 있는데 누가 바꾸겠는가? 그분은 무엇이든 원하시면 그대로 하시는 분이니 그분은 나를 위해 정하신 일을 이루시고 또 그분께는 아직도 그런 계획이 많이 있다네.
예. 자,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그분 앞에서 이렇게 괴로워하고 내가 그분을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나를 낙심케 하시고 전능하신 분이 내게 어려움을 주시는구나. 그러나 내가 어둠 앞에서도 끊어지지 않았네. 그분이 내 얼굴을 어둠으로 덮지 않으셨다.
자, 그래서 지금 욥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단련받을 뿐이다. 하나님, 예,
희망을 갖고 있는 거네.
네.
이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욥기는 <laughs> 중간중간 한 장을 읽으면 헷갈립니다. 예, 그리고 이 엘리바스의 말이 이제 아까 이 욥이 자 22장에 하나님 편에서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니까 여기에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야기를 대답을 못할 정도로 이제 엘리바스 말을 잘하거든요.
네.
근데 욥은 어떻게 해요? 이걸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의 믿음이요, 단련 중에 있습니다. 이제 용광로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보면은 뜨거워서 <laughs> 저게 뭐가 끓고 있냐 그럴 거 아니에요. 자, 그런 것 같네. 보니까 욥이 뭐예요? 지금 엘리바스가 뭐랬어요? 하나님은 금이다 그랬는데 그 이제 욥이 네 이름이 금이 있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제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금이 그 이야기구나.
<laughs> 글쎄, 예.
그러면은 저기 금강석이고 금인가요?
자, 원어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는데 제가 한번 그랬는데 그렇게 해볼게요.